안녕하세요. 시설관리와 전기 실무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현직 전기안전관리자 시설연구소입니다. 저희 회사 뒤편에 파고라가 하나 있는데 그 파고라 쪽 식자재 들어오는 길이 새벽에 좀 어둡다고 해서 파고라에 전등을 하나 새로 설치해 줄 일이 있었습니다. 전등이 없는 곳에 전등을 설치하는 일은 엄밀히 말하면 전기안전관리자가 하는 일은 아닌데 이런 정도의 간단한 일은 평소에도 그냥 해주는 편이기도 하고 해서 이번에도 전등을 직접 설치해줬습니다. 참고로 대부분의 시설에서는 이런 것까지 하게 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보통의 시설들은 신설보다는 교체를 주로 하고 신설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업체에 외주를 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직접 설치할 일이 없다고는 해도 이런 정보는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정보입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업체가 들어왔을 때 대화가 가능해지고 의견도 교환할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평소 이런 것들이 궁금했던 분들에게는 오늘 영상이 재밌는 영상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전원이 없는 곳에 전등을 설치할 때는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자재들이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봐서 이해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단 전등을 설치할 때 가장 먼저 봐야 할 것은 전등을 설치할 위치입니다. 전기를 사용하는 부하는 전원을 물리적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냉장고를 사용하려면 냉장고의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해야 하듯이 말입니다. 전원 측과 부하 측이 서로 떨어져 있으면 그 부하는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전등도 마찬가지로 전원을 끌어올 곳이 없으면 전등을 켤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전원을 끌어올 수 있는 곳이어야 전등을 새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등을 설치하려고 할 때 처음으로 봐야 하는 것은 저 위치에 램프 설치가 가능하냐입니다. 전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콘센트가 될 수도 있고 차단기가 될 수도 있고 옆에 살아있는 전등이 있거나 하면 거기서 전원을 따와도 됩니다. 저희가 램프를 설치할 곳은 파고라 한쪽 끝 처마였는데 십오 미터 거리에 살아있는 멀티탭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멀티탭에서 전원을 끌어오는 게 가능해서 전등을 설치해 주기로 했습니다. 전등의 위치를 잡았다면 그 다음으로는 램프의 종류를 정해야 합니다. 램프의 종류는 셀 수 없이 다양하지만 오늘은 이 부분은 건너뛰기로 하고 저희는 이렇게 생긴 서치라이트로 결정했습니다. 서치라이트는 엘이디 조명입니다. 멀티탭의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 교류 전원인데 서치라이트는 직류 전원을 사용하는 조명이므로 케이블과 서치라이트 사이에는 교류를 직류로 변환해주는 컨버터가 필요합니다. 사실 요즘 사용하는 대부분의 조명은 직류 전원을 사용하는 엘이디 조명으로 대부분 컨버터가 들어가는데 컨버터 내장형인 제품들도 있고 컨버터가 따로 들어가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제품을 구매할 때 상세 페이지를 잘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램프를 고른 것입니다. 램프의 설치 위치와 램프의 종류도 정했고 이제 다음으로는 자재를 볼 차례입니다. 멀티탭에서 조명까지 전원을 끌어오려면 케이블과 전선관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케이블의 종류는 브이씨티에프와 씨브이 케이블이 있는데 브이씨티에프, 즉 vinyl cap tire flexible은 엄밀히 말하면 케이블이 아니기도 하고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제한적입니다. 건물 내 전기 케이블은 대부분 씨브이 케이블입니다. 씨브이 케이블은 수변전실, 분전반, 제어반, 간선, 야외, 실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명을 설치할 때도 씨브이 케이블을 사용했는데 이 씨브이 케이블은 규격이 있습니다. 씨브이 케이블의 규격은 두 가지 종류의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첫째는 케이블 안에 코어가 몇 개냐이고, 둘째는 전선 한 개의 단면적은 얼마냐입니다. 이번에 제가 사용한 케이블의 규격은 삼 씨 이 점 오 스퀘어였습니다. 순서대로 보면 여기서 삼 씨의 C는 코어, 즉 케이블 안에 들어있는 전선의 개수입니다. 삼 씨라는 것은 코어가 세 개, 즉 전선의 개수가 세 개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이 점 오 스퀘어에서 에스큐는 스퀘어, 즉 단면적입니다. 이 점 오 스퀘어라고 하면 전선의 단면적이 이 점 오 스퀘어라는 뜻입니다. 씨브이 케이블은 이 점 오 스퀘어 단면적이 기본 단면적이고 이것보다 작은 단면적의 전선은 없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삼 씨 이 점 오 스퀘어라는 것은 이 점 오 스퀘어 단면적을 가진 전선이 세 개 들어있는 케이블이라는 뜻입니다. 보통 이십 암페어 차단기 이 차 측부터는 일반적으로 이 점 오 스퀘어 규격이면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어떤 분들은 코어의 개수가 세 개인 것을 보면서 혹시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냥 조명이고 단상 이백이십 볼트면 선이 두 개여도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의문입니다. 그런데 단상 전원이라고 해도 케이블은 코어가 세 개 이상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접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압에서 사용하는 케이블은 전선 세 가닥 케이블이 기본이고 씨브이 케이블의 규격도 삼 씨, 이 점 오 스퀘어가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선관입니다. 야외 파고라라고 해도 케이블이 처마 밑으로 지나가고 비를 맞을 일이 없긴 하지만 설치 장소가 옥외다 보니 전선관도 설치를 했습니다. 현재 시중에 나오는 전선관의 종류로는 씨디관, 지더블유 가요전선관, 비방수 flexible, 이엘피관 등이 있지만 옥외용은 가요전선관이 가장 적합합니다. 케이블은 씨브이 케이블만 알고 있어도 되는 것처럼 전선관도 사실 시설 한정으로는 가요전선관만 알고 있어도 무방합니다. 가요전선관도 규격이 있어서 가요전선관의 규격은 십육 밀리미터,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등이 있는데 전선관의 두께를 고려할 때는 전선관 안에 들어가는 케이블이나 전선의 두께를 고려해야 합니다. 전선관의 크기와 케이블 간의 크기에 너무 여유가 없으면 전선관에 케이블을 밀어넣기가 힘들어집니다. 씨브이 삼 씨 이 점 오 스퀘어 정도는 십육 밀리미터 가요전선관에는 잘 들어가서 전선관은 십육 밀리미터 가요전선관을 사용했습니다. 가요전선관은 전선관을 자른 단면에 insert라는 부속을 체결해야 합니다. insert라는 것은 전선이나 케이블을 전선관에 넣을 때 전선관 단면에 전선이나 케이블이 손상되지 않도록 전선관에 끼우는 부속입니다. 이 insert도 가요전선관 사이즈에 맞는 규격이 있습니다.
저는 십육 밀리미터 가요 전선관을 사용했기 때문에 인서트도 십육 밀리미터 인서트를 준비했습니다. 또 필요한 것은 새들과 플러그입니다. 새들은 케이블이나 전선관을 벽이나 천장 등에 고정할 때 사용하는 부속인데 이 새들도 전선관과 마찬가지로 규격이 있습니다. 규격은 전선관의 규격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전원 측 자재들입니다. 멀티탭과 케이블을 전기적으로 연결하려면 케이블에 플러그를 연결해줘야 합니다. 케이블을 차단기에 연결하거나 다른 전등에서 전원을 따오는 경우라면 따로 플러그가 필요하지 않지만 이번에는 멀티탭을 전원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기역자 플러그로 설치해줬습니다. 여기서 또 필요한 건 타이머입니다. 우리에게 전등 설치를 요구한 분에게 몇 시에 켜드리면 되겠냐 물어보니 새벽 두 시부터 네 시까지만 켜지면 된다고 했습니다. 딱 두 시간만 켜지면 되는 전원이기 때문에 멀티탭용 콘센트 타이머를 사용했습니다. 콘센트 타이머를 설치해서 시간을 설정하면 원하는 시간에만 램프가 켜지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사가 필요합니다. 파고라는 나무 구조물이기 때문에 나사는 외날의 접시머리 나사, 즉 목재 피스를 사용했습니다. 나사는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 종류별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전원 측부터 부하 측까지는 자재는 다 갖춰진 것입니다. 여기에 당연히 기본 공구와 전동 드릴, 사다리도 기본적으로 갖춰야 합니다. 자재는 다 나왔으니 설치 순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전선관과 케이블을 길이에 맞게 재단합니다. 멀티탭에서부터 서치라이트까지는 십오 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전선관을 딱 맞게 재단해서 양끝에 인서트를 끼워두고 케이블은 전선관보다 약간 길게 재단합니다. 그 뒤에는 전선관 안에 씨브이 케이블을 끝까지 밀어넣습니다. 십오 미터 정도는 요비선이 없어도 전선관을 바닥에 잘 펴놓고 넣으면 들어가긴 잘 들어갑니다. 둘째, 전선관과 씨브이 케이블을 들어 올려서 전원 측과 부하 측 양끝을 맞추고 전선관을 새들로 고정해줍니다. 전선관이 처지지 않을 정도의 간격으로 설치하면 됩니다. 셋째, 전선관이 고정됐으면 서치라이트와 컨버터 모두 위치에 맞게 피스로 고정하고 씨브이 케이블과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부하 측의 작업은 완료입니다. 넷째, 이제 전원 측으로 가서 전원 측 케이블 끝에 기역자 플러그를 연결해주고 멀티탭, 타이머, 플러그 순으로 연결해줍니다. 다섯째, 마지막으로 타이머의 시간을 맞춰줍니다. 여기까지 하면 작업 완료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전원이 없는 곳에 전등을 신설하는 전체적인 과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가장 먼저 전원을 어디서 끌어올지 그 위치를 파악하고 사용 환경에 맞는 램프를 선정한 뒤 그에 적합한 케이블과 전선관 규격을 결정해서 시공하는 순서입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직접 공사할 일은 없다고 해도 이런 공사의 흐름이나 자재의 명칭, 규격을 알고 있으면 추후 외주업체와 견적을 보거나 미팅을 할 때 보다 더 전문적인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